차라리 그럴 거면은 술이라도 먹여주지.
그러니까 모르는 술버릇 나와가지고
술 취해가지고.
지금 뭐 하세요?
막 진짜 그럴 수도 있지.
야, 내 장기자랑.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의학채널 인싸닥스입니다.
의학채널 인싸닥스입니다.
인싸닥스입니다. 요즘은 코로나 시대 때문에 하도 집콕들을 하다 보니까 넷플릭스, 뭐 드라마, 영화 이런 것만 계속 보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저는 요즘에 스위트홈이라는 드라마를 보는데 주변에서 하도 재밌다고들 하고 광고도 많이 해가지고 보게 됐어요. 근데 너무 재밌어서 저도 지금 끝까지 다 봤습니다.
저는 방송에 나오기 훨씬 전에 웹툰으로 봤거든요.
맞아.
제목만 보고 그림체 되게 귀여워가지고 막 보게 됐는데 스릴러인 줄 알았어요.
<laughs> 아, 그래요?
스릴러, 범죄 스릴러 약간 이런 거. 근데 갑자기 막 괴물 나오고 막 이래서 제가 그런 건 잘 못 보거든요.
<laughs>
그래서 보다가 결국 스탑을 했었는데 드라마로 나온 거예요. 너무 리얼한 거지, 그
네.
맞아.
괴물들이. 그래서 그냥 바로 꺼버렸어.
<laughs> 이게 근데 보다 보니까 의학에 관련된 내용이 되게 많이 나오거든요. 극중에 의대생도 있기도 하지만 그래가지고 되게 관심 있게 잘 봤습니다.
사실 의학 드라마가 아니니까 어느 정도 좀 허술한 것처럼 보이는 부분도 있긴 한데 뭐 이렇게 너무 진지하게 받아들일 부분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laughs> 스위트홈에 나오는 의학 상식에 대한 진포커에 대해서 말을 해보려고 합니다. 와!
저희가 이런 콘텐츠를 재미로만 준비를 하지 실제로 저희가 드라마를 보면서 아 정말 불편하다 정색하면서 보거나 필요 이상의 어떤 진실을 원하거나 그렇지 않잖아요. 예.
그쵸, 그쵸.
다른 드라마 리뷰할 때도 뭐 이렇게 드라마에 너무 자세한 걸 요구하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분명 계셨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저희의 주업이 아무래도 이쪽 의학이다 보니까 누구든지 자기의 주업이 관련된 거에 좀 진지하게 포커스를 두게 되잖아요. 그래서 뭐 그런 부분 재밌게 그냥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첫 번째로 우리가 포인트로 삼았던 건 바로 코피거든요. 코피. 괴물로 막 변하잖아요. 변하기 직전에 발생하는 증상 중에 하나가 코피인데, 쭈루 코피가 아니라 막 진짜 막 콸콸 막 흘러내오고 막 뭐 진짜 어마어마한 양의 코피가 난단 말이에요.
<laughs> 폭포수처럼.
코피가 살짝 나오면은 이거 숨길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게 숨길 수가 없어요.
<laughs>
여기 이렇게 줄줄 나와가지고 누가 봐도 저 사람은 바이러스 감염된 거야.
코로나 재난 문자 오듯이 뭐 코피, 혼절, 폭력성 등의 증상이 있으면은 즉각 격리하라 문자도 오고 그러잖아요.
맞아, 맞아.
감염의 첫 증상이 코피잖아요. 근데 이렇게 콸콸 쏟아지는 코피가 이게 말이 되는 건가요?
이비인후과에선 지금이 딱 이렇게 말하면 그렇지만 코피철이거든요. <laughs> 춥고 건조해지면서 코피 환자들이 진짜 엄청 많이 와요.
아.
이렇게 피가 나는 거를 보면서 그걸 보자마자 빨리 꺼주러 코 패킹 해드려야겠다 막 하면서 <laughs> 직업병 또 도져가지고.
<laughs> 네. 그럼 진짜로 저렇게 쏟아질 수가 있는 거예요?
동맥에서 출혈이 발생하면 그런 대량 출혈이 일어날 수 있어요. 그래서 뭐 외상이 생겼거나 아니면 코가 진짜 외비 쪽에서 뭐 부러지거나 뭐 안면 외상이 있는 경우에도 특별히 더 그럴 수가 있고, 대량으로 출혈이 나서 지혈을 잘 못하는 경우엔 피가 대량으로 뒤로 넘어가면서 입으로도 막 피가 나온다거나 드라마에서 보는 그거대로 정말 환자분들이 그런 증상 호소하면서 오시는 경우들이 있어요. 근데 사실 코피의 한 90% 이상의 원인은 코를 뭐 만지다, 뭐 파신다든지 아니면 자주 이렇게 뭐 만진다든지 하는 경우들에 의해서 생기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왕족이죠.
99% 막 이렇게 말하기도 할 정도로 거의 대부분 그게 원인인데, 그거 말고도 굉장히 다양한 원인으로 코피는 발생을 할 수가 있어요. 진짜 단순하게 비염이나 바이러스성 감염에 의해서 생길 수도 있고, 아니면 혈액 응고가 잘 안 되는 그런 혈액학적 질환을 가지고 계시거나 백혈병, 면역학적 질환을 가지고 계신 분들, 암이 있으신 분들, 기타 등등 정말 여러 가지 원인에 의해서 코피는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게 동맥에서 출혈이 생기면 대량 출혈이 가능하다 그랬잖아요. 그 동맥들이 많이 모여있는 부분이 있어요. 코 여기 가운데 말랑말랑한 뼈, 요 벽의 앞쪽 부분, 그리고 코 바깥쪽에 있는 요 뒤쪽 부분이 여러 동맥들이 모여있는 곳이에요. 그 부분이 출혈이 나기가 쉽고, 거기서 출혈이 나는 경우에는 특히 만약에 그게 뒤쪽이라면, 앞쪽은 우리가 다 응급처치 알잖아요. 막 코를 꽉 누르고 있으면 된다 하면 그쪽은 멈추기가 쉬워요.
잡으면 되는데.
근데 뒤쪽은 그게 잘 안 되거든요. 누를 수가 없으니까. 그런 경우에 진짜 드라마에서처럼 분수처럼 이렇게 쏟아내는 증상을 보이시면서 오시는 분들이 있는 거죠.
그러면은 여기 스위트홈 드라마처럼 어떤 바이러스의 감염 같은 거에 의해서 코피가 난다 이런 거는 가능하다고 보시나요 혹시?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굉장히 다양한 원인에 의해서 제가 생긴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아무래도 드라마나 만화나 이런 데는 조금 더 극적으로 그런 치명적임을 표현을 해야 되니까 외형적으로 보일 수 있는 이런 코피 이런 증상으로 나타낸 것 같기는 해요. 따지고 보면 불가능할 것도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피가 나는 그 부분을 감염시켰다기보다는 혈액 응고가 안 되게 그 바이러스가 만들었다든지 하면은 출혈이 나기가 쉬울 수 있고, 뭔가 면역에 문제를 생기게 했어도 피가 날 수 있고, 비점막이나 이런 데 염증을 일으켜도 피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아예 불가능한 얘기는 아닐 거라고 보여져요. 그리고 보면서 또 약간 <laughs> 엄청 웃겼던 게 충수염을 많이들 알고 계신 맹장염이거든요. 그 부분 보면서 계속 으아 으아 어떡하지 어떡하지 오글오글 하면서 보게 됐던 장면이 있었어요.
처음에 그 부분이 시작할 때 배가 아파가지고 화장실을 갔는데 문 안 열어주고 그러니까 밖에서 기다리다가 기절해버렸잖아요. 사족이긴 한데 배변 보는 거는 되게 뭐 양아치처럼 운전해도 화장실 가는 거면 인정해준다 이렇게 할 정도로 배려받는 게 국룰인데 아니 그런 거 가지고 장난치고 화장실 문 안 열어주고 이러면은 진짜 아닌 것 같아요.
<laughs> 화장실 가고 싶은가? 맞아, 맞아. 인성이 보이는 거죠, 이제.
네.
그렇게까지 급하다고 생각 못했을 수도 있지.
급하다고 하면은 그걸 믿어줘야 돼요. 그게 국룰입니다.
<laughs> 혹시 나중에 그러시면 저희가 다 믿어드릴게요.
뭐 그게 중요한 건 아니고요. 이제 의대생 명이 바로 등장해가지고 배 한번 눌렀다 떼더니 충수염 진단 바로 땅땅땅 해버리고, 그 우하복부의 통증, 배 눌렀을 때 아픈 거, 뗄 때 아픈 거, 급성 충수염의 전통적인 왕족이라고 일컬어질 정도의 학생도 조금만 관심이 있으면은 당연히 이 정도는 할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시청타촉 저희 많이 배우잖아요. 그대로 잘 한 것 같긴 한데 그 다음이 이제 문제가 되는 것 같아요.
이제 그 다음엔 거기서 수술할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그래도 일단 조금이라도 해부학적 지식을 좀 가진 의대생 분께서 이제 수술을 결국 하게 되죠. 거기는 이제 완전 고립된 상태니까 어쩔 수
어쩔 수 없으니까.
음.
없으니까. 근데 그분도 학생인데 뭘 알겠어요. 자기 가진 이제 지식을 총동원을 해야 되니까 자기가 봤던 책들을 가져왔을 것 같아요.
음.
필기책 이런 것들을 이제 가져와서 카메라가 그걸 담아준단 말이에요. 그 부분을.
음.
근데 하필 <laughs> 거기 딱 펼쳐진 그 부분이 이 사람은 배를 수술해야 되는데 여기 요 가슴이에요. 흉강 있는데 여기를 막 엄청 딱 엄청 색깔로 막 칠해져 있어. 막 진짜 열심히 그 의대생 노트 필기 막 거의 그런 것처럼 요 아래에는 드디어 수술할 부위가 나오는데 <laughs> 정말 열심히 화가처럼 그린 대장의
음. 음.
굉장히 디테일하게.
상행, 평행, 하행 결장까지 다 표시되어 있고 딱 자기가 아 여기를 자르겠다 싶은 부분에 막 <laughs> 열정적으로
<laughs> 사실 그게 그렇게 큰 의미는 없지 않나요?
난 여기를 자르겠어 <laughs> 쑥 지나간단 말이에요.
그래.
그래서 처음엔 저는 무슨 건물 안내도인 줄 알았어요.
<laughs> 굳이 얘기를 하자면 요즘은 아무리 이건 누가 봐도 앞배 충수염이다 해도 CT나 초음파로 딴 거 뭔가 확실한 진단을 가지고 들어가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거기서는 뭐 당연히 툴이 없으니까. 진단 얘기를 굳이 한 이유는 오른쪽 배 아프면은 게실염이라고, 충수염과 게실염 양대 산맥인데 우하복부 통증에 만약에 이제 딱 째고 들어가는데 충수염은 아니고 게실염이야.
음. 너무 말짱한 이제 맹장 이렇게 달려있고 이러면은.
<laughs> 그러니까 이제
외국인들은 좌하복부지만 우리나라가 우하복부가 많습니다.
아 맞아.
정말 명확하게 이런 반발 압통을 환자가 잘 반응해서 쫙 진단이 되면 그래도 충수염의 가능성이 좀 더 높긴 하죠.
가능성이 있죠.
다른 신체 검진을 했을 수도 있죠. 안 나왔을 뿐이지.
뭐 Rovsing sign이나 이런 거 했을 수도 있어.
네.
아,
뭐 그런 거 좋아서 했을 것 같은데. <laughs> 아, 배운 거다 이러면서.
왼쪽을 눌러서 왼쪽 눌러가지고 오른쪽 아프고.
네.
더 모호한 것들로 이제 <laughs>
<laughs> 지도 그 장면을 보면은 거기에 X표가 이렇게 쳐져 있거든요.
건물 안내도.
세 개가. 그게 이제 복강경 들어가는 자리잖아요. 복강경 하 충수 절제술을 할 때 들어가는 자리를 표시한 건데 그거는 이 스위트홈에서는 표시할 필요는 없었죠. 왜냐면은 개복술로 진행을 했으니까.
그것도 필기를 이미 했을 수도 있어. 요즘은 오픈으로 수술을 거의 안 하고 다 복강경으로 하니까, 그러니까 걔는 노트책을 가져온 거야.
공부를 열심히 하나. <laughs>
네.
우등생이었던 거지. 이 장면에서 의대생이 아, 마취도 쇼크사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마취도 할 수가 없다 이렇게 말하거든요. 지금 뭐 칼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 마취약은 있겠으며 모니터링할 기구도 없을 것이고 사실 마취는 못할 것 같기는 한데
다 준비돼 있어서 할 수는 있는데 환자 상태 때문에 자기가 안 하겠다라고 선택한 것처럼 얘기를 하네요.
<laughs> 국소 마취까지 안 해주고 입에 거즈를 물리고 참으세요 막
<laughs> 그게 약간
와.
이렇게 하는 게 진짜 약간 어?
<laughs> 사실 원칙적으로는 복부 수술 때는 뭔가를 먹으면은 당연히 안 되는 거긴 한데 술에라도 조금 취기라도 좀 있으면은 아 그래도 약간 버틸만 할 것 같은데 여기 하나 물려주고 이제 시작합니다 하면서 <laughs> 째버리는 게 약간 굉장히 자비가 없었고요.
<laughs>
<laughs> 너무
마취 때문에 쇼크사가 아니라 아파서 쇼크사일 것
어,
사실 통증이 너무 심해도 쇼크사 할 수 있거든요.
같아. 그러니까
맞아요. 관우 정도 돼야지.
내가 보다가 쇼크사일 것 같아.
아파. <laughs>
<laughs> 극 중에서는 이 의대생이 실습 참관도 못 해봤다고 하는 거 보니까 최대 본과 2학년인 건데 웹툰에서는 설정상 18세, 19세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면 예과생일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앞에 계시는 분들이랑 사실 그렇게 큰 차이는 <laughs>
<laughs>
수술방 어시스트를 한 번도 안 해본 상태에서 그렇게 바로 수술을 들어가는 거는 진짜 어려운 일이라고 생각해요. 수술 들어가다 보면 뭐 피가 날 수도 있고 그렇게 되면 이게 장기가 뭔지 이렇게 구분하기도 어려워질 뿐더러 사실 우리가 배우는 해부학적 교과서는 진짜 친절하게 돼 있잖아요.
음,
정말 정직하게 그 위치가 있을 뿐더러 정맥은 파란색, 동맥은 빨간색, 신경은 노란색으로 돼 있단 말이에요. 그런 색깔은 몸속에 존재하지 않아요. <laughs> 신경, 동맥, 정맥 다 똑같이 보이거든요. 특히나 만약에 피로 막 안쪽이 도배돼 있는 상태에서는 더 알기가 힘들겠죠. 좀 더 진지충으로 얘기를 해보자면 사람의 장기의 위치는 다 각자 사람마다 베리에이션이 있기 마련이거든요. 충수염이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하고 열었는데 거기 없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걔를 이제 잘랐다고 해요. 그러면 이제 그 나머지 부분을 정말 잘 봉합을 해줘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것까지 과연 된다고.
최선을 다했겠죠?
그 상황에서 뭐 어떻게 하겠어요.
일단 살리고 재수술을 하든 말든 재수술 할 때는 술을 꼭 먹여주시고.
해야죠. 그게 제일 중요하죠. <laughs> 사실 근데 뭐 이런 걸로 태클을 걸기 시작하면은 뭐 일단 괴물 나오는 것부터 <laughs> 전혀 말이 안 되기 때문에 저는 연근이를 상당히 귀여워하거든요.
<laughs> 아, 저도 좋아합니다.
이게 뭐 중요하겠어요, 의학적인 내용이. 근데 이제 저희가 재밌게 봤으니까 또 그런 부분에 대해서 그냥 한번 얘기를 해보고 싶어가지고 영상을 만든 거지 너무 이렇게 막 진지하게 불 켜고 뭐 찾아야겠다 이러는 건 아니니까 귀엽게 넘어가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오늘 저희의 영상이 여러분들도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지금까지 인싸닥스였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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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